오늘 이 살펴보는 두아디라 교회는 앞에 세 교회와는 다르게 예수님께로부터 책망과 칭찬과 권면의 말씀을 들은 그런 교회입니다. 우상숭배를 거부했기 때문에 찾아오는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처음 행위보다 나중 행위가 더 훌륭했다, 그런 칭찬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하신 그런 말씀을 우리가 떠올려 보면 충분히 칭찬받아 마땅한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 이 사랑과 믿음의 행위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 훌륭했음에도 불구하고 책망의 말씀이 뒤따릅니다. 이 책망의 말씀은 사탄의 깊은 흉계에 물들었다, 그러니까 죄에 깊이 빠진 일부 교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회개하라고 돌이키는 말씀이죠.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일부 교인들에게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사탄의 깊은 흉계에 물들지 않은, 그러니까 깊은 죄에 빠지지 않은 그런 교인들에게 지금까지 죄에 빠지지 않도록 굳게 붙잡은 것을 끝까지 붙잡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좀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예수님께서 두아디라 교회를 칭찬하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무엇을 칭찬하시는가? 그것을 요한계시록 2장 18절로 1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라. 그 눈이 불꽃과 같고 그 발이 놋쇠와 같으신 분 곧 하나님의 아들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네 행위와 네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오래 참음을 알고 또 네 나중 행위가 처음 행위보다 더 훌륭하다는 것을 안다. 상황이 좋지 않은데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두아디라 교인들이 받은 칭찬의 내용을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사랑과 믿음의 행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사랑과 믿음의 행위가 있었는데 처음보다 시간이 갈수록 더 풍성해졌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묵상하면서 주목한 것이 진리의 말씀과 공동체입니다. 이 본문의 내용에서는 말씀이나 공동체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전혀 언급되지 않지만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또 경제적으로도 큰 제약을 당하는 중에 이 어려움을 함께 참아내고 또 서로가 서로를 섬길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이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진리의 말씀을 이 두아디라 교회 공동체가 굳게 붙잡았다는 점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먹고 살아가는 일과 관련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가 단순히 믿음으로 이겨나간다는 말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치러야 되는 대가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이 가진 것을 포기하게 되거나 또 자신이 가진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그런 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공동체가 없다면 이런 외로운 싸움을 우리가 얼마나 오래 지속해서 싸워나갈 수 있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정말 교회 안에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 있는지, 그리고 교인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지는 이 고난과 위기 속에서 여실히 드러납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우리 교우분들이 현실적으로 분명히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코로나19가 아니어도 육신의 질병 때문에 또 여러 문제들, 관계 문제나 진로 문제나 육아 문제나 여러 가지 근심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코로나19가 이미 1년이나 지났다라는 거죠. 1년이나 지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여전히 힘을 내고 여전히 위로를 받고 여전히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가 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서로를 섬긴다는 표현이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함께 떡을 떼고 모이기에 힘쓰는 것이죠. 교우분 중에 힘든 분들이 계시면 힘을 보태고 또 낙심하거나 두려워할 때 함께 위로하고 격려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어려움에 처하면 서로가 서로를 돕고 그 함께 어려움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 어려움의 시간을 오래 참아 나아가는 그런 내용이 섬김입니다. 이것을 사랑과 믿음의 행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두아디라 교인 중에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중에도 이 사랑과 믿음의 행위가 풍성했다는 그런 예수님의 칭찬을 묵상하면서 경제적으로 분명히 재정적으로 열악한 그런 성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식사하기도 어려운 그런 교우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들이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이 가진 것으로 서로 나누고 함께 나눠 먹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께서 섬김과 오래 참음이다라고 말씀하셨다고 그렇게 붙잡았습니다.
최영기 목사님이 쓰신 가장 오래된 새 교회라는 책에는 가장 성경적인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하는 그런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미국에서 박사과정을 마치고 목회를 시작하게 되셨는데 가장 성경적인 교회를 세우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운 교회가 가정교회였습니다. 그렇게 가정교회를 시작하시면서 어떻게 시작을 하셨냐? 그 가정교회 안에 여러 목장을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목장 안에는 그 목장을 섬기는 목자와 목녀를 리더십으로 세워서 목원들을 섬기는 거예요. 우리 감리교회식으로 표현하면 속회인 겁니다. 속회 안에 속장이 있어서 속원들을 섬기는 거죠. 이 목장 안에는 대략 한 10명 안팎의 성도들이 남녀 구분하지 않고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모여서 함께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 함께 식사를 하고 그리고 교제를 하고 찬양을 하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 교제를 이어나간다는 거죠. 이런 목장 모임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도록 연약한 지체를 세우고 또 섬기고 그리고 세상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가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가정교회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두아디라 교회도 분명 모이기에 힘썼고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서로 함께 먹고 나누는 그런 섬김의 시간을 통해서 분명히 어려움의 시기를 극복했을 것입니다. 요즘은 코로나19로 온라인 속회를 드리는 경우가 많으시겠지만 우리도 속회를 드리면서 세상에서 서로가 믿음의 걸음을 걸어나가도록 서로 섬기고 또 세워주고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중보하시면서 함께 살아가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이러한 사랑과 믿음의 섬김이 이 공동체 안에 있기 때문인 거죠. 오늘날 코로나19로 대부분 온라인 속회 드리고 계시지만 이 감리교 속회가 이런 모습에 있어서는 가장 건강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속회를 통해서 교제를 나눌 때 현실에서 다양한 어려움이 있죠. 육아에 대한 부분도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육체 질병으로 인한 어떤 고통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문제들을 나누면서 함께 기도하고 위로하고 서로 섬기고 함께 고통의 짐을 짊어지는 그런 모습이 예수님께서 19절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네 행위와 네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오래 참음을 안다.
코로나19로 모임이 조심스러운 상황이지만 온라인으로도 계속해서 속회나 여러 모임을 이어나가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공동체는 이 사랑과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풍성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하나람 초등학교와 광남중학교로 땅밟기 기도를 하면서 요즘 시대를 살아가는 학생들이 학교에서 자신의 신앙을 드러내는 그런 행동이 얼마나 조심스러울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앙을 드러냈을 때 겪게 되는 어떤 불편함 또는 그 신앙을 드러냈을 때 처하게 되는 그런 어려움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일을 그 친구들이 겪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자신의 신앙을 드러냈을 때 결코 긍정적인 시선을 느끼지는 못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생들에게 있어서 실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때 개인의 믿음도 분명히 중요하겠지만 어려움을 넉넉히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이 믿음의 아이들이, 이 아이들이 어디에 속해 있느냐, 그 공동체가 이 아이들을 위해서 섬기고 사랑하고 그런 부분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너가 혼자가 아니야. 우리가 함께하고 있어. 예수님이 너의 편이시고 우리도 너의 편이야. 우리 교회도 너와 함께하고 있어. 너의 아픔과 고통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여기 있다는 것을 우리가 나누고 그들에게 가르쳐 줄 때 그들이 세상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이 어려움의 시기를 인내해 나가는데 우리의 그런 섬김을 통해서 그들이 나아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번에 서원학교회가 현실적으로는 극한 환난과 또 궁핍으로 인해서 굶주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들 공동체 안에서 작은 것까지 함께 나누고 또 섬기면서 그 굶주림을 극복했다. 예수님께서 그 모습에 대해서 부유하다고 칭찬하셨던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을 섬기지는 못하지만 당장 우리 교회 공동체는 섬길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작은 공동체인 속회라든지 각 부서에서 함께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런 교우분들 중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함께 기도하고 위로하고 그 어려움의 짐을 함께 짊어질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섬김이 풍성할수록 믿음의 싸움을 함께 싸워 나갈 수 있게 됩니다. 홀로 믿음의 싸움을 싸워 나간다는 것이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그 믿음의 싸움을 싸워 나갈 수 있는 힘이 바로 서로 섬기는 사랑에 있다는 것이죠.
이 두아디라 교회 안에 실제적인 어려움에 처한 그런 교인들을 공동체 차원에서 사랑으로 섬기고 인내하던 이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더 풍성한 사랑과 믿음의 행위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두아디라 교회를 예수님께서 책망하신다라는 거예요. 두아디라 교회 안에 이세벨이라는 거짓 예언자를 용납한 일로 교인들이 죄에 빠진 것을 책망하십니다. 요한계시록 2장 20절로 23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네게 나무랄 것이 있다. 너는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용납하고 있다. 그는 스스로 예언자로 자처하면서 내 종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미혹시켜서 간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자다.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그는 자기 음행을 회개하려 하지 않았다. 보아라, 나는 그를 병상에다 던지겠다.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그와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으면 큰 환난을 당하게 하겠다. 그리고 나는 그의 자녀들을 반드시 죽게 하겠다. 그러면 모든 교회는 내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살피는 분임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겠다. <clears throat> 이 사랑과 믿음의 행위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 훌륭했던 이 두아디라 교회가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허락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허락하다는 행위가 어쩔 수 없이 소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 일부 교인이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결과 믿음과 사랑의 행위가 열매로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간음과 우상의 제물을 먹는 그런 열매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간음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었다는 이 행위에 주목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책망하신 내용이 이세벨이라는 그 여자를 용납했다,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는 점에 대해서 가장 먼저 책망하십니다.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면 믿음과 사랑의 행위들이 계속해서 열매를 맺는 반면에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들이면 다양한 죄의 열매가 형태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세벨이라는 이 여자를 용납했을 때, 그럴 때 맺어졌던 이 죄의 열매는 간음과 우상의 제물을 먹는 그런 행위였습니다. 이세벨이 두아디라 교회 공동체에서 스스로 예언자로 자처하면서 진리에서 벗어난 잘못된 교훈을 가르치고 또 이 교인들을 미혹하고 그리고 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예언이 아니라 잘못된 예언을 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세벨이 영적으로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살던 이 두아디라 교인들의 손에 진리가 아닌 잘못된 교훈을 붙잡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진리의 말씀을 통해 서로 사랑하고 또 믿음으로 굳게 세워가기보다는 세상이 주는 어떤 즐거움 또 삶의 실제적인 혜택을 이들이 취하게 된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죄악에 깊이 빠져든 사람들이 그 죄악에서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다는 점이에요. 1990년대만 하더라도 한국 교회 안에 예수 믿고 복 받는다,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그런 말씀이 참 가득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어렸던 저에게도 여러 가지 기억이 남아 있는데, 예수 잘 믿으면 복 받고 부자 된다, 예수 잘 믿으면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간다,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기억나는 장면 중에 제가 초등학교 한 3, 4학년 정도 되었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당시 다니던 침례교회에 이제 예언의 은사를 받으신 여자 목사님을 강사로 초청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말씀이 다 끝난 후에 그 목사님에게 예언받을 분 성도님들을 쭉 모아놓고 예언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께 예언을 받기 위해 어떤 방 앞에 쭉 이렇게 줄이 서져 있는데, 예언을 마치고 나오는 성도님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났냐면 그 성도님들이 이름을 바꾸게 되시는 겁니다. 야곱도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뀐 것을 보면 황당한 일은 아니지만, 나중에 그 예언을 받으면서 당시에 큰 돈을 그 강사분에게, 목사님에게 드렸다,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뒤에도 치유의 은사가 있으신 그런 분을 강사로 초청하거나 세상에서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성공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강사로 초청해서 집회를 하는 경우도 제가 알기로 몇 번 있었습니다. 이런 계기가 예수님은 나에게 성공을 주고 복을 주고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라는 그런 진리에서 벗어난 믿음을 갖게 만들 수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도록 힘쓰고 기도해야 하는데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경험이 진리의 말씀을 붙잡기보다는 자신의 만족과 또 유익을 위한 그런 모습으로 변해갈 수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두아디라 교인들이 간음하고 또 우상의 제물을 먹은 행위들에 대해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렇게 말씀하실 때 이런 행위들이 잘못되었음을 뉘우치지 않으면 다시 진리의 말씀을 붙잡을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적극적인 태도가 믿음을 살찌우고 또 풍성한 사랑을 꽃피웠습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가 칭찬을 받았던 이유도 그런 이유였죠. 수동적이지 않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로 믿음과 사랑의 행위를 계속해서 풍성하게 그렇게 행했던 부분이었습니다. 내가 붙잡고 살아가는 말씀이 진리인지 진리가 아닌지는 말씀에 순종했을 때 사랑과 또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나의 삶에 이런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면 진리의 말씀을 붙잡기보다는 진리가 아닌 말씀을 내가 붙잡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반드시 돌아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세벨을 따라 깊은 죄에 빠진 일부 교인들에게 회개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죄에 빠지지 않은 교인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에 대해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들이 진리의 말씀을 꼭 붙잡고 살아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한다라는 거죠. 24절로 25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두아디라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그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 곧 사탄의 깊은 흉계에 물들지 않은 사람들인 너희 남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한다. 나는 너희에게 다른 짐을 지우지 않겠다. 다만 내가 올 때까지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것을 굳게 붙잡고 있어라. 저는 예수님께서 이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 믿음과 사랑의 행위들이 처음보다 나중에 더 훌륭했다는 그런 칭찬을 보면서 이게 100점짜리의 교회 모습이 아닐까, 이 신앙의 모습이 100점짜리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100점짜리 신앙생활의 모습이 진리 위에 계속해서 믿음과 사랑의 행위를 쌓아 올려야 함을 이렇게 붙잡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복잡 다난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에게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할지 이 두아디라 교회를 통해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진리의 말씀 가운데 서로의 삶을 돌아보고 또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갈 때 이 어려움의 시기를 풍성한 사랑으로 함께 이겨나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나 홀로 믿음의 싸움을 외롭게 살아가기보다는 그 어려움이 함께 나누고 섬기는 그 사랑의 행위를 통해서 그 믿음의 싸움을 우리가 넉넉히 싸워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곳에 모이신 우리 성도님들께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서로를 돌아보시고 섬기시는 그런 사랑을 통해 이 어려움의 시기를 넉넉하게 이겨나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싸움은 홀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싸워 나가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싸움이 예수님의 아이들을 양육하는 어떤 자녀 양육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있는 고통의 싸움일 수도 있습니다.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대한 그런 싸움일 수도 있습니다. 진로나 선택의 문제 앞에 싸워야 되는 그런 믿음의 싸움일 수 있습니다. 한 번은, 두 번은 홀로 싸울 수 있다고 해도 계속해서 영적인 전쟁 앞에, 이 현실의 어려움 앞에 홀로 싸워나갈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싸워나가냐 하느냐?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성도와 성도와 성도가 서로를 섬기고 위로하고 함께 기도하고 또 어려움을 함께 나누면서 사랑으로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예수님, 우리 예수님의 사람들이 성도 간의 사랑으로 서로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래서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여러 어려움들을 우리 함께 기도로, 위로로, 또 여러 섬김의 모양으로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 홀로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믿음을 싸우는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인도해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